마스크팩을 한 것처럼 피부가 완전 촉촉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자극 없이 정말 순한데 기미 잡티 개선 효과는 이렇게 확실하다는 거. 일본 큐텐 시장에서는 이미 오 위를 달성한 적이 있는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여배우 같은 은은한 피부 광도 쉽게 연출이 가능해서 너무 좋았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델리입니다. 안녕! 여러분, 이제 가을이 다가고 본격적인 겨울이 시작됐는데 이제 추워지는 계절이니 지난 여름에 차곡차곡 적립한 기미 잡티랑 점점 건조해지는 피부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오늘은 제가 어떻게 이 주 만에 기미랑 잡티를 없앴는지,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고 속부터 수분이 차오르는 피부를 만들었는지도 알려드릴 거예요. 저는 기미나 잡티가 잘 생기는 피부는 아닌데 저희 집이 워낙에 해가 잘 들다 보니까 날이 좋을 때 블라인드 안 치고 낮잠 자고 하니까 기미나 잡티가 점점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또 최근에 제 피부가 좋았다가 안 좋았다가 되게 많이 왔다 갔다 했잖아요. 그래서 그때 생긴 여드름 흔적 때문에 고민이 진짜 많았는데 이 루틴대로 꾸준히 사용해주니까 기미랑 잡티 그리고 여드름 흔적이 점점 옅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미백 앰플 같은 기능성 제품들은 저 같은 민감성 분들은 잘 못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낮밤 할 거 없이 데일리로 쓰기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제가 이번에 대만 여행 갈 때도 챙겨간 그런 제품이니까 믿으셔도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시작! 우선 간단한 루틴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는 각질 정돈을 해주는 겁니다. 저는 평소에 피부 각질 제거하는 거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서 데일리로는 토너 패드로 각질 정돈을 해주는 편이거든요. 피부에 묵은 피지 각질 정돈만 해줘도 전체적인 피부톤이 환해 보이는 효과가 있고 화장도 훨씬 더 잘 먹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피부결이 훨씬 더 좋아지게 해주는 밭을 만들어주는 거니까 이 과정은 무조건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줬으면 이제 이 과정이 제일 중요한데요. 두 번째는 기미 잡티 케어에 효과적인 제품을 사용해주는 거예요. 솔직히 기미 잡티 제거에 제일 효과적인 방법이 피부과 시술이기도 하지만 피부과 시술을 받아도 햇빛을 받으면 다시 기미가 생겨나는 거 여러분들 아시나요? 그렇다고 저희가 햇빛을 아예 안 보고 다닐 수도 없는데 시술은 솔직히 너무 비싸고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저도 고민을 진짜 많이 하다가 홈 케어로 관리해주기 시작했어요. 피부과 갈 필요 없이 기미랑 잡티 개선에 너무 잘 쓰고 있는 순하고 효과 좋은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라로지크 리베어 베베페어 브라이트 업 앰플인데요. 이건 잡티 케어와 보습을 한 번에 할 수 있는 치트키템이라서 제가 요즘에 너무 잘 쓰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제가 이거 지금 얼마나 잘 쓰고 있냐면 지금 이렇게 거의 한 통을 다 써가거든요. 이만큼 진짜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그런 앰플입니다. 근데 라로지크라는 브랜드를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아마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솔직히 저도 처음 들어보는 브랜드였어가지고 처음 제안이 들어왔을 때는 아, 이걸 테스트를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하고 고민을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사용을 해보니까 제품력이 진짜 너무 좋은 거지. 높은 원물 함량을 자랑하는 그런 브랜드라서 담당자님도 제품력에 있어서는 진짜 자신만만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한국에서는 아직 유명하진 않지만 일본 큐텐 시장에서는 이미 오 위를 달성한 적이 있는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진짜 대박이죠. 역시 좋은 제품은 모두가 알아봐. 우선 이 앰플이 어떤 앰플인지도 설명을 한번 해보면 제형 자체가 되게 수분감이 많은 젤 제형이라서 피부에 빠르게 흡수가 되어서 끈적이지 않는 점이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마무리감이 가벼운데 살짝은 쫀득한 느낌이 있어서 수분감을 확실하게 채워주더라고요. 그래서 딱 지금 같은 찬바람이 많이 부는 겨울철에 쓰기에도 너무 좋은 제형이에요. 그래서 쓰면서도 이게 과하지 않게 데일리로 손이 너무 잘 가는 제품이라서 모든 피부 타입이 쓰기 너무 좋은 앰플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아까 앞에서도 잠깐 말을 했지만 미백 앰플 하면은 데일리로 쓰기보다는 밤에만 쓸 수 있는 제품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이건 낮밤 상관없이 데일리로 쓰기 좋은 제형이랑 성분이라서 손이 더 잘 갔어요. 그리고 여기 안에 어린 배 원물이 육십팔 퍼센트나 함유되어 있고 미백에 효과적인 성분인 글루타치온과 비타민씨가 함유되어 있어서 조금 더 깨끗하고 맑은 피부로 개선시킬 수 있어요. 저는 미백 앰플의 메인 성분에 글루타치온이랑 비타민씨는 정말 많이 봤는데 어린 배 원물은 처음 보거든요. 근데 어린 배에는 멜라닌 억제 작용부터 콜라겐 활성, 미백에 탁월한 핵심 성분이 담겨 있어서 탁월한 천연 brightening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과일에서 추출한 성분이라서 자연 친화적, 피부 친화적인 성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 제품은 왜 사용을 하면서 피부 따가움이나 화끈거림이 단 하나도 없이 너무 순한 느낌이 드는지 궁금했거든요. 근데 이 미백 앰플에는 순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우선 피부 자극 지수가 영 점 영영인 무자극 앰플에다가 각종 임상 테스트까지 완료한 올백 만점 앰플이에요. 게다가 씨앗초 고지 함량 최대로 미백 기능성 성분이 복합적으로 처방되어 있을 정도로 효능에 신경을 정말 많이 써서 만든 앰플이에요. 그래서 자극 없이 정말 순한데 기미 잡티 개선 효과는 이렇게 확실하다는 거. 그리고 이 앰플이 효과가 진짜 너무 좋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점점 겨울이 다가오니 건성인 저는 너무 건조한 앰플은 절대 못 쓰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일 회 사용만으로도 마스크팩 한 것처럼 피부가 완전 쫀쫀해지는 게 느껴지는데 자기 전에는 요거를 두세 번 정도 레이어링해서 발라주거든요. 두세 번 정도 레이어링해서 발라도 덧도는 느낌이 전혀 없어서 마스크팩을 한 것처럼 피부가 완전 촉촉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글루타치온이랑 비타민씨 덕분인지 그 다음날 피부가 정말 많이 맑아지고 속부터 광이 올라와서 피부 컨디션이 진짜 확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여배우 같은 은은한 피부 광도 쉽게 연출이 가능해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그리고 저는 이걸 앰플로도 잘 쓰고 있는데 활용을 다양하게 하는 편이거든요. 자외선 노출이 많이 된 날에는 요거를 모델링 팩에 같이 섞어 사용을 해주는데 그렇게 사용을 해주면 스페셜 케어용으로도 진짜 너무 좋고 이 앰플의 성분이 피부 속까지 잘 스며드는 그런 느낌이라서 모델링 팩에 섞어서 사용을 해주고 얘를 마지막에 한 번 더 발라줘서 확실하게 케어를 해줍니다. 요렇게 주 일 회 정도만 해줘도 색소 침착이나 잡티 기미가 확실하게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좀 효과를 빠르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렇게 쓰는 것도 정말 추천을 해드리고 나는 좀 더 데일리로 순하게 수분관리랑 미백관리를 동시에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밤낮 할 거 없이 꾸준하게 사용하는 걸 추천해드릴게요. 이거 진짜 꾸준히 사용해주면 피부가 완전 깔끔해지고 속부터 광이 차오르는 피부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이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잘 보셨을까요? 오늘은 제가 요즘에 완전 푹 빠진 데일리로 쓰기에 너무 좋은 미백 앰플도 소개해드리면서 제가 이 주 동안 기미 잡티 없애는 방법을 알려드려봤는데요. 기미 잡티가 고민이신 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과 아까 소개해드린 요 라로지크 미백 앰플을 같이 사용을 해보면서 건조함과 기미 잡티를 동시에 잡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